형님 오십니다.
감성형님 훈화 말씀.
아, 나 이거 신발에 구멍 난 줄 모르고 신고 나왔더니 양말 다 젖었네. 이거 좀 말려야지. 으치, 그래? 양말에 구멍 났네. 어쩐지 이게 신을 때부터 시원하더라 이게. 이걸 어쩐다. 테이프로 붙일까? 아니면 본드가 티 안 나고 더 나은가? 뭐? 꿰매면 안 되냐고? <laughs> 나 노안 와서 바늘귀에 실 못 꿰. <laughs> 너네가 그런 기분 알아? 지하부터 10층까지 오르락 내리락 해도 끄떡없었는데 이제는 계단 서너 개만 올라도 숨이 벅차고 숙취 그게 뭐야 했는데도 이제는 몇 잔 먹지도 않았는데 훅 가 그냥 정신 놔. <laughs> 이런 상황에 내가 바느질까지 해야겠냐 내가? 아, 뭐? 아, 그래도 최강 동안이야. 땡 녀석들. 형님 놀리면 못 써요. 뭐? 진짜? 전에 식당 갔을 때 거기 계신 분이 내가 제일 막내냐고 물어봤어. <laughs> 설마 철없이 생긴 게 딱 막내라고. <laughs> 그러셨구나. <laughs> 그거 욕 아니지. 그 뭐 동안이라는 얘기지. <laughs> 웃음이 쓰다. 자, 우리 사업 얘기를 해보자. 이제 곧 본격적인 휴가철이야. 요즘 체험형 관광을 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우리도 그런 걸 준비하면 어떨까? 그거 있잖아. 짚라인이라고 해서 긴 줄에 끈 하나 매달고서 이쪽 언덕에서 저쪽 언덕으로 타잔처럼 넘어가는 거. 요새 그걸 하는 곳이 많더라고. 배를 직접 노를 젓는 관광도 있고 뭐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7월 되자마자 즐기러 간 사람들 많다더만. 응? <laughs> 왜? 왜? 정말? 주말에 극한 체험한 사람들 사고가 많았어? 그래, 비가 많이 와서 계곡물이 많이 불었지. 그래, 그래서 고립되고 실종되고 막 그랬구나. 아, 어쩌냐. 휴가철 맞아서 놀러가는 건 좋지만 첫째도 둘째도 안전이지. 놀러 가기 전에 날씨 체크도 꼭꼭 하고 안전용품도 챙겨야겠어. 뭐? 또 챙길 게 있어. 뭐? 도시락, 고기, 주전부리, 아, 술이 아니라. 그렇지. 술 먹고 운전대 안 잡는 정신을 챙겨야지. 요즘 음주운전을 다른 말로 예비살인이라고 하더만 그 정도로 무서운 거야.
뭐? 걸린 사람이 또 걸리는 경우가 많아. 10명 중에 4명꼴. 뭐 이렇게 많아. 한번 그랬으면 정신 차려야지. 응? 습관이구만 이거. 괜찮겠지 하다가 이거 큰일 나. 우리가 많이 봤잖아. 괜찮겠지 하다가 큰일 내고 도망가고 사회적으로 이슈되고. <laughs> 얼마나 불행한 사람이 많이 생기니. 아무 죄 없이 사고 없이 웃고 살아도 쉽지 않은 세상인데 우리 행복하자. 사고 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. 휴가지에서 음주운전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는다고 한다. 두고 보면 안 되지. 잘 들어라. 형님 훈화 말씀 하신다. 지금 바로 휴가지로 출동해. 술 마시고 운전대에 앉는 사람 보면 재빨리 달려가. 물 1리터 먹여. 체조 10번 하고 운동장 10바퀴 돌기 시키고 낮잠 한숨 재워. 너희는 자장가 계속 불러야 하니까 오늘부터 자장가 하나씩 필수로 외워. 행동 개시.